네, 뭐니 뭐니 해도 우리나라 산업의 중추 반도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반도체인데 오늘 뭐 반도체 관해서 사실은 뭐 다 다룰 생각은 없고요. 요거 아주 재밌는 일이 일어나서 여러분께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에스케이 하이닉스한테 잡힌 거 아시죠, 여러분? 예, 매출로도 잡혔고 순이익으로도 잡혔고 세계 시장에서 예, 디램 관련해서 이제 마켓 쉐어로도 잡혔어요. 예, 참으로 자존심 상하는 일입니다만 어쨌거나 예, 천하의 삼성이 반도체 관련해서는 에스케이한테 잡혔다. 참 그러고 보면 영속적으로 기업이 응? 대를 물리고 백 년 이상 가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참 어려운 일입니다. 예, 삼십 년 왕좌가 예, 드디어 뒤집혔다. 새로운 왕이 나셨다. 에스케이가 내가 왕이야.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예. 왜 삼성은 왕좌를 내줘야만 했을까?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오늘은 요 얘기만 할게요. 생태계를 독식하려고 했어요. 삼성은 반도체에 관해서도 생태계를 독식하지만 삼성그룹 문화가 그랬어요, 예전에는. 지금 많이 개선되고 있다고는 합니다만 왜 시대도 바뀌었잖아요. 옛날에는 그야말로 무법천지로 그냥 강한 그립으로 우리나라 그냥 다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뭐 불법 뭐 탈법을 안 가렸었죠. 이거 많이들 기억하실 거예요. 예를, 예를 들어서 뭐 삼성이 어떤 뭐, 어, 레이더를 개발했어. 추적장치 기억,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그 시험, 어, 삼성이 상대방, 상대도 또 다른 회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국가 입찰하고 있는데 상대편이 이제, 에, 시연하는 날이야. 그랬더니 삼성이 어떻게 됐어요? 반대편 고속도로를 달려가면서 반대전파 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예. 별의별 일이 다 있었죠. 음, 그런 류로 사실은 독점력, 음, 공생을 허용하지 않는 강한 그립력으로 나는 시장을 장악한다. 이게 어쩌면 삼성의 문화였기도 했어요. 예. 그런데 최근에 그걸로 사실은 지금, 어, 국내에서도 일 등, 압도적으로 세계에서도 일 등을 갔는데, 예, 당연히 부작용도 많았습니다만은 한미반도체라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음. 얘네들도 원래 삼성한테, 어, 상부상조하면서 잘 해주던, 음, 아주 그, 그 효자, 어, 강한 중견기업이죠. 한미반도체. 음. 근데 한미반도체가, 아, 삼성과 함께 같이 커오는 협력업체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좀 자존심 상하려나? 아무튼요. 예. 그런데 삼성은 뭘 안 한다? 상생을 안 한다. 생태계를 같이 꾸려서 우리 다 같이 잘 살자. 나는 큰 나무지만 꽃도 잘 돼야 되고 나비도 잘 돼야 되고 우리가 이끄는 이, 이 살고 있는 이 생태계 전체가 다 잘 살자. 이런 마인드가 없었어요. 그래서 전형적으로 대기업이 하는 수법 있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하, 우리가 성장할 때 말이야, 우리한테 납품해가지고 김 사장 돈 좀 많이 벌었겠어? 툭 던집니다. 본사에서. 이게 뭡니까? 아, 뇌물을 달라는 건가? 어쩌라는 거지? 그러면 아, 네, 김 본부장님 저희가 뭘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다가 뭐 본부장님 자녀가 또 유학 가신다고 그래서 아, 달러를 준비했습니다. 라든지 이렇게 개인적으로 착복을 하는 일도 많았고요. 그러니까 지, 삼성이 잘 되고 협력사가 잘 되는 게 싫은 거야. 그래서 어, 저 사람들 돈 많이 버네, 우리 회사 납품시켜가지고. 그럼 가가지고 터는 거지 마. 예. 뇌물을 받아먹기도 하고. And, and. 그건 이제 개인적인 착복이고 조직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보자. 우리가 왕이고 쟤네들은 협력업체 나부랭이에 불과한데 저것들이 머리가 점점 커가는 것 같아. 한번 털어야겠어. 딱 마음먹으면 어떡합니까? 바로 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죠. 야, 납품가 좀 낮춰주지? 뭐 이런 거. 그럼 아이, 저희도 어려울 때, 응? 적자 봐가면서 납품해서 이제 좀 잘 돼가지고 좀 돈 좀 벌고 또 하는데 지금 다시 납품가를 낮추면 겨우 조금 돈 좀 만져보려고 그러는데 어떡합니까? 라고 하면 싫어? 어, 싫으면 아예 뜯어치울까? <laughs> 이런 식의 협박. 예. 그래서 아, 정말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 오케이, 알았어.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예, 바로 다음 이런 핵심 기술을 유출시켜가지고 다른 어떤 협력업체를 또 만들어가지고 예, 그쪽으로 일감을 몰아줘서 이쪽 폭삭 망하게 하는. 그래서 자기네들 마음대로 예, 심지어는 영업이익도 탈취하고 기술도 탈취하고 시장에서 독점적으로 후려치기도 하고 뭐 기강도 잡고 해왔습니다. 그러니 생태계가 돌아가요? 안 돌아가지. 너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냐? 나머지 협력업체들이나 일, 이, 삼 차 벤더들은 다 부리는 식으로 살아왔어요. 힘없으니까 다 쓰러져 나갔죠. 기술도 탈취당하고. 그런데 그런데 삼성의 반기를 든 회사가 있었으니 그게 바로 한미 반도체 되시겠습니다. 어? 우리 서로 좋았잖아. 아니, 뭐 어쩌라고 근데? 어? 우리 보고 뭐 영업이익 토내라고, 토, 토해내라고? 아, 그건 안 되지. 우리는 그 뭐 먹고 살아? 그랬더니 어 그래? 우리 말 안 들어? 그러면 뭐 할 수 없지 라고 하면서 삼성이 예, 한미 반도체의 특허 기술을 침해해서 스스로 만든다든지 이런 아무튼 뭐 별도의 협력업체한테 그걸 제공한다든지 해서 음, 한미 반도체를 제끼려고 그랬어요. 예전 일입니다. 한미가 어떻게 됐어요? 뚜껑 열려버린 거지. 야, 보통들 다 여기서 껍벅하고 살려주십시오 하고 어? 기어들어왔는데 우린 망하면 망했지 그렇게는 못해 라고 하면서 강하게 버티면서 삼성을 상대로 소송을 했다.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이겼어요. 자, 이제 쉽게 얘기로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삼성을 이긴, 골리앗을 이긴 다윗입니다. 한미 반도체가. 그래서 이겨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야, 이거 우리 기술이다. 너 앞으로 삼성전자 너 반도체 만들 때 나 너네한테 납품 안 해. 내가 안 해, 내가. 니네가 우리를 잘리는 게 아니고 내가 안 한다니까. 나 안 해.
그리고 안 해. 그리고 어, 내 거 그동안 침해해서 쓴 거 있잖아. 그거 다 물어내. 그리고 어, 내가 하늘이 무너져도 너한테 납품 안 한다. 그리고 나 어디로 가는지 잘 봐라. 잘 봐. 잘 봐. 조강지처가 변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잘 봐. 이러면서 에스케이로 달려갑니다. 달려가요. 달려가. 그래서 아주 한미는 예, 삼성 쪽으로는 오줌도 안 넣어요. 두고 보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갑니다. 그래서 둘이 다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새 살림 좀 차릴까? 어, 어, 우리가 아주 삼성의 왕자를 탈환해 볼까? 이러면서 열심히 열심히 예, 일을 합니다. 한미가 그래서 한미가 갖고 있는 특허를 그 기술을 에스케이 반도체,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만 같이 협업을 하는 거예요. 그 결과물이 뭐냐? 그게 바로 에이치비엠 되시겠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시대에서 가장 각광받고 있는 고부가가치 효자 상품, 고대역, 고품질 메모리, 에스케이 부활을 이끈 효자. 그래서 에스케이는 에이치비엠 시대를 맞이해서 드디어 삼성을 제끼고 엔비디아에 독점 납품하면서 빵 떠서 지금 현재 난리가 난 상황이죠. 그래서 한미 고마워. 역시 어, 자네와 나의 이런 어떤 콜라보는 역시 어, 어, 뭐 이런 서수남 하청일 이후에 최고의 콜. 아, 서수남 하청일 얘기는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죠? 예. 콤비는 누굽니까, 여러분? 요즘 콤비 그러면 우리 때는 뭐 사이먼 앤 가펑클, 서수남 하청일, 뭐죠? 콤비? 요즘 콤비는 누굽니까? 예. 모르겠어요. 아이유 박보검의 콤비 이후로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최고의 콤비야 이러면서 황금 시대를 구가하는데 아주 그 둘의 콤비가 예, 대단히 기여를 했다. 삼성은요, 배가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한미야, 아, 미안한데 네 특허를 내가 침해하지 말아야 된다는 법원 명령을 받았잖아. 그래서 네 특허를 안 쓰고 다른 식으로 해보려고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을 못 만들겠어. 우리 다 맨날 떨어지는 거 알잖아. 엔비디아에 마-, 만들었어요. 갖고 나가면 테스트해서 떨어지고 떨어지는 거 알잖아. 네 특허를 안 쓰려니까 안 돼. 너 어떻게 하는 거야? 난 도와주면 안 돼? 그랬더니 한미가 이렇게 얘기했죠. 어, 조강지처가 변심하면 이렇게 무서운 거야. 니네하고는 안 해. 어, 안 해. 어, 안 해. 어, 그러면 죽던지 말든지. 어, 몰라. 어, 이러면서 예. 에스케이와 한미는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중이었는데 여기까지가 일부였어요. 그런데 그런데 아, 이게 문제예요. 그죠? 어, 에스케이가 슬쩍 변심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게 이제 또 예, 막장 드라마 항상 나오죠. 예, 조강지처가 참 착하고 아리따고 지혜로운 조강지처가 예, 이상한 남편 만나가지고 예, 아까 삼성같이 저 터져가지고 막 으 하다가 예, 예, 에스케이 만나가지고 이제 새살림 차리고 정말로 알토란 같이 잘 살고 있는데 엄청 부자가 됐는데 아들 딸 잘 낳고 잘 살고 있는데 돈이 이렇게 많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 남편이 또 바람이 나네. 아, 슬픈, 예, 쌈마이 드라마의 <laughs> 전형적인 플롯이죠. 그렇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또 바람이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조금 전문적으로다가 해설을 좀 해볼게요. 음. 한, 저, 한미 반도체가 갖고 있는 기술은 뭐냐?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을 가만히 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입니다. 지원금을 설치 당일 바로 받을 수 있는 아정당! 아정당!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 휴대폰 전환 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의 비밀 지원금까지 약정 끝날 때마다 현금을 꼬박꼬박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까 당연히 챙기셔야 합니다. 심지어 이제 카드까지 최대 이십구만 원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오백 종 이상 한 번에 비교 가능하니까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입수당이 가장 많아 현금을 최대로 줄 수가 있죠. 만약 다른 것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상해주는 제도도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전화의 카톡 무료 상담에 초고속 설치도 가능합니다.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가능합니다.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저 한미반도체가 갖고 있는 기술은 뭐냐? 티씨 본더라고 하는 기술이에요. 뭐냐? 지금 여러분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을 만들고 있는데 그것도 고, 고대역 아주 그냥 최첨단을 만들고 있는데 삼성은 못 만들어요. 그게 뭔데? 기술적으로 제가 쉽게 설명드릴게요. 쉽게. 예. 문과니까 저도 문과스럽게 설명해 드릴게요. 차, 차, 차. 차라고 해볼게요. 차. 야, 차가 어? 막 품질 경쟁을 하는 거예요. 성능 경쟁. 그러면 네 차는 몇 마력이야? 아, 몇 마력이야? 와, 그렇게 힘이 세? 그래. 그러면 저 우리는 더 좋은 엔진, 더 힘센 엔진, 육 기통, 팔 기통, 십이 기통 막 해갖고 엔진 개발을 막 열을 올리는 거예요. 이게 서로 간의 반도체 경쟁이어서 더 좋은 반도체, 더 좋은 반도체 막 경쟁하고 있는데, 차라는 건 이렇게 껍데기가 한계가 있잖아요. 예. 근데 그 안에서 엔진을 막 만들다 보니까 한계가 도달한 거예요. 야, 이거 뭐 몇, 몇백 마력 이상은 더 이상 안 올라가는데, 안 올라가는데 이러고 있을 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새롭게 생각을 한 거죠. 에스케이하이닉스만 이런 생각을 한 건 아니지만 아무튼요. 예. 야, 하나의 엔진을 백 마력 하던 걸 이백 마력, 삼백 마력, 사백 마력, 천 마력 이렇게 만드는 건 한계가 있는데 왜 그렇게까지 우리가 계속 안 되는 걸 집착해야 될까? 라고 하면서 혁명적인 생각, 코페르니쿠스적 혁명적인 생각을 콜롬비아적인 혁명적인, 콜롬비아? <laughs> 콜럼버스 같은 혁명적인 생각을 하는데 그게 뭐냐? 야, 엔진을 두 개를 붙이면 되잖아. 이런 겁니다, 여러분. 그렇죠. 지금 우리가 최대한 노력해도 육백 마력밖에 못 만들었다고 해볼게요. 더 힘센 엔진을 만들고 싶어서 천 마력에 도전하고 싶은데 안 돼. 계속 기술에 실패해. 막 엔진이 깨져. 고열을 감당을 못해. 막 이러고 있는데, 야, 천 마력을 만드는 방법 간단한 거 아니야? 오백 마력짜리 두 개 붙이면 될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의 원리입니다. 뭐냐? 이 하나의 반도체를 더 나노대로 쪼개는 건 한계가 있는데, 야, 두 개를 붙여! 세 개를 쌓! 네 개를 쌓! 쌓으면 되잖아. 요겁니다. 예. 이거 쌓는 거를 에스케이가, 야, 우리는 더 쪼개는 방식 말고 안 되니까 쌓, 쌓, 쌓아서 그 성능을 내면 될 거 아니야. 이걸로 방식을 바꾸고서 전력을 다해서 성공한 거예요. 삼성은 아유 저것들 뭐 쌓아가지고 되겠어. 아이고, 야, 우리는 더 개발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저 방식이 아니라 계속 쪼개는 방식으로 갔는데 한계에 부딪혔어. 그래서 삼성이 다시 우리도 쌓아볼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인데, 우리도 쌓아볼까? 라고 하고 있는 중인데, 이 엔진과 이 엔진을 쌓을 때 요 붙이는 부분 있죠. 붙이는 부분. 좀 쉽게 말씀드리면 용접, 땜빵, 본드 이렇게 붙이는 부분 있죠. 여기에 한미반도체의 특허 기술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예, 여기에. 그러니까 삼성이 지네들이 엔진을 막 두 개를 붙이고 세 개를 붙여도 안 붙어. 안 붙어. 본드가 안 붙어요. 왜? 한미 기술이 아닌 다른 기술로 붙여야 돼. 안 붙어. 막 붙였더니 막 너덜너덜해지고 막 이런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근데 에스케이는 야, 한미 come on 이래가지고 붙여. 팔 단, 십이 단 막 쌓아 쌓아 쌓아. 잘 쌓아지네. 통과했더니 서류했더니 뭐 저 저 전류 딱 했더니 차차차차 해서 야, 잘 돌아가네. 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한미가 갖고 있는 티씨 본드 기술은 쉽게 말씀드리면 요런 기술인데, 반도체를 쌓을 수 있을 때 여기 쉽게 말하면 여기 붙이는 기술이에요. 여기에 특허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한미와 에스케이의 콜라보가 이 반도체를 더 나노대로 쪼개는 거 대신에 집적하는 방식, 쌓는 방식으로 해서 우리가 아예 그냥 더, 그러니까 오백 마력짜리 엔진 두 개 쌓았더니 실제로 천 마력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금방 고, 고대역 메모리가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정말 신난 거지. 자, 그런 상황인데 에스케이가 갑자기 변심을 합니다. 어떤 변심을 하느냐? 가만히 있어보자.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내가 돈도 많고 자식도 많고 집도 대궐 같은 집에 있는데 내가 그 저 마누라하고만 살아야 되나? 늘 드라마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예. 하여간에 배부르고 등 따시고 돈 많으면 이 딴 생각을 하게 되는 전형적인 나쁜 남편이죠. 예. 그래서 에스케이가 딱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왜 한미하고만 살아야 되나? 내가 왜? 뭐가 모자라서? 자, 그리고 만약에 한미에만 의존하다가 뭔가 이 동업이 틀어지거나 잘못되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렇지. 우리가 그럴 때가 아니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내가 한미하고만 살아야 된다는 생각 자체가 이게 잘못된 거였네.
나는 세컨를 둬야겠어. 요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뭐냐? 납품선을 다변화해야겠네. 둘, 둘로 쪼개야 되겠네. 그래서 야, 양쪽에서 납품받으면 될 거 아니야. 그 티씨 본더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거. 어, 그래야, 그래야 만에 하나 우리 조강지처가 잘못되더라도 내가 또 이쪽에서 살림 차리면 되고, 또는, 또는 둘 간의 경쟁을 시켜야 나한테 납품받는 가격을 내가 조금 다운시키면서 내가 갑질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한 거죠. 한미한테만 너무 묶여 있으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어? 열심히 노력해서 에이치비엠 하나 만들어가지고 백만 원에 엔비디아에 팔았는데 한 가만있어 십만 원을 이거 한미에 떼어줘야 되네. 이런 생각이 드니까 갑자기 짜증이 나면서 요거 팔만 원이나 칠만 원으로 낮추고 싶은데 라고 하니까 차마 말은 못하겠고, 야, 너희 좀 낮춰줄래? 그랬더니 저거 저거 옛날에 삼성이 하던 버릇 그대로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 들게 뻔하니까 안 되겠다 라고 하면서 지네들끼리 경쟁시키자. 이렇게 해서 야, 싱가포르 일단 잠깐 들어와봐. 어, 저기 저 대만 잠깐 들어와봐. 너 이거 납품 가능하냐? 그럼 만약에 너도 납품 가고 너도 납품 가능하면은 성능시험만 통과하면은 내가 이거 세 개를 받는다고 하면은 가장 싸게 주는 애들한테 슬슬 이제 물량을 몰아주면은 내가 백만 원 벌어서 십만 원 한미에 떼어주던 게 나중에는 결국에는 구만 원, 팔만 원으로 납품받는 단가가 내려가지 않을까? 경쟁을 통한 예, 저가 입찰이 나한테는 가능하지 않을까? 내 원가 상승에, 내 원가 경쟁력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요런 식으로 머리를 막 굴린 거죠. 한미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이거 봐, 이거. 어? 내가 독점 기술로, 어? 방황하던 저거 바보 온달 같은 거 만나가지고, 아, 죄송해요. 바보 온달. <laughs> 에스케이하이닉스 바보 온달은 아닙니다. 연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 바보 같은 거 만나가지고 출세시키고 장원급제 시키고, 예? 출, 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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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궐, 대궐 같은 집에, 어? 아들, 딸 이렇게 쫙 나와가지고 이렇게 번듯하게 만들어놨더니 이제 뭐 어째? 세컨드랑 경쟁을 한번 해봐? 또는 단가를 좀 낮춰봐? 이거 옛날에 삼성이 하는 디자인 똑같아. 이거 변심, 이거, 야, 나 변심 리스크 예민하다. 이렇게 된 겁니다, 현재. 그래서 한미가 뚜껑이 열려됐습니다. 그래서 야, 이건 못 참어. 못 참어. 이렇게 지금 현재 에, 상황이 터지고 있는 중인데, 정확하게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누구한테 제품을 샀느냐? 한화세미텍 제품을 샀습니다. 한미 입장에서 뚜껑 열려버리는 거죠. 어, 가만히 있어봐. 나하고 비슷한 거 만드는 애, 거를 결국엔 샀다 이 말이지. 결국엔 샀다 이 말이지. 장기적으로 그럼 결국 내 독점을 깨겠다는 얘기지. 나하고 경쟁시키겠다는 얘기지. 라고 해서 뚜껑이 열려버린 거죠. 뚜껑이 열려버린 거예요. 음. 그래서 현재, 현재 여러분이 한번 한미 반도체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가만히 있어보자. 내가 요거를 그러면 또 어떻게 요거를 요리해야 될까? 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요거 버릇 어떻게 고쳐야 될까? 아, 여기다가 숙이고 들어가야 되나? 아니죠. 또 숙이면 또 한미가 아니지 또. 예, 그래서 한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맞다이로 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할까? 어, 현 남편을 자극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질투작전. 아, 질투작전으로 가야죠. 예. 그래서 한미는 다시 한번 예, 삼성한테 슬쩍 슬쩍 흘립니다. 가만 있어보자. 그 에이치비엠 잘 안 되지 너. 어. 내가 안 도와줘서 안 되는 거지. 어. 내 귀한 거 알겠지? 어. 어떻게? 어? 옛 생각 좀 나? 이러면서 다시 한번 이 신파 드라마는 예, 삼 부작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한미와 삼성이 극적 화해를 하는 거 아닐까? 에스케이한테 슬쩍 버림받은, 아, 버림받은 건 아니야 아직은. 근데 마음이 상, 마상을 입은 한미가 다시 한번 삼성 쪽으로 야 그래도 조강지처 어때? 이러면서 화해의 손짓을 내밀면 이것도 삼국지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라고 하면서 현재 예, 드라마가 굉장히 예, 미궁에 미궁에 미궁으로 빠지고 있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각자 요구하는 바가 좀 다르겠죠, 여러분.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왜 이러는 걸까요? 진짜로 나쁜 남자라서 바람핀 건가요? 아니죠. 얘네들 입장에서도 쉽게 말씀, 야 우리가 사이즈가 커졌어. 어떻게 납품처 하나를 믿고 사니? 적어도 병선, 병렬로는 우리가 어, 보급선을 갖고 있어야 너를 못 믿어서가 아니라 니네 공장이 불나면 어떡할 거야? 어? 대만도 전쟁할까봐 반도체 공장을 미국이랑 일본으로 빼는 것처럼 그렇잖아. 우리 그냥 리스크 체, 리스크 관리 차원이야. 아, 아유 오해하지 마. 내 사랑은 변함없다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쨌거나 보급선을 둘로 쪼개야 됩니다. 그게 리스크 관리의 기본이에요. 그리고 경, 실제로 경쟁시켜서 원가를 낮추는 게 도움이 된다는 판단을 했을 수도 있어요. And, and 어쩌면 이거는 확실한 건 아닙니다만, 예, 한미가 가지고 있는 특허 기술이 뭔지를 완전히 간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는 어, 조금, 에, 조금 귀한 맛이 떨어졌다. 요렇게 볼 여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의지로 본다면, 예, 그룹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도 필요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버틸 만한 게 뭐냐? 그래, 진짜로 근데 네가 마음에 안 들고 날 떠나? 떠나 그럼 난 딴 데서 받을 거야 라고 하는 뒷배가 있어요. 일단은 망하진 않아요. 한미가 튀어나간다고 해서 타격은 있겠습니다만 망하는 건 아니야. 자, 그리고 네가 실, 진짜로 나를 버리고 갈 수, 갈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 나오는 이익이 얼만데? 어? 이런 어떤 배째라 자세도 가능한 포지션이 되겠습니다. 한미는요, 내가 어? 어, 처음 결혼했던 남자한테 그렇게 배신당하고 너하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네가 배신하면 이제 난 어디 가냐 라고 해서 아무데도 못 갈 줄 알아? 라고 하는데 아니요. 한미도 믿는 구석이 있어요. 뭐냐? 다시 삼성한테 돌아가면 돼요. And 삼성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디 있냐 또 아메리카. 아메리카가 있어요. 예. 미국 업체들도 널렸어요. 아, 저 한미 그거 잘 붙이더라도 그거 나한테도 좀 납품해주면 안 돼? 어 그래 너도 날 원했었니? 등등등 이런 거야. 한미 얘기는 이거예요. 야 에스케이 너가 지금 또 똑같은 이 조강지처만 되면은 이거 어? 이 귀한 줄 모르는 병에 걸린 모양인데 나 좋다는 남자는 많아요. 전 세계에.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굽힐 이유가 없다 이런 거고요. 삼성은 아 요거 이렇게 본드가 아무리 해도 이게 안 붙는데 아 한미 제발 돌아와주면 안 될까? 이참에 뭐 이러고 있는 거죠. 각자 노리는 바가 있고 각자 전략이 다르고 각자 믿는 구석이 다른 뒷배가 있는 상황. 에 요겁니다. 요게 현재 일어나고 있는 예, 반도체 삼 강의 뭐랄까요? 아, 개싸움? 아, 삼류 막장 드라마처럼 제가 해설을 해봤습니다만은 이 아주 중요한 변화입니다. 예, 독점을 가지고 있는 독점 기술을 가지고 있는 한미가 탄탄할 것처럼 생각했고 에스케이와의 이 결합이 철옹성 같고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할 것처럼 생각했는데 아 웬열? 야 이것도 균열이 나네. 아직 균열이라고는 하긴 좀 그렇습니다만 예, 요것도 좀 변하네. 예. 그리고 재밌네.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하던 중입니다. 그렇습니다. 대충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예. 너무 제가 싼마이로 해설해드렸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그렇게 예, 왜 이렇게 싼마이로 가냐? 예, 옷을 이렇게 입고 와서 그런가 봐요. 역시 사람은 예, 장소와 옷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여러분 저 공중파에 나가면 멀쩡합니다. 진지하게 갑니다. 토론 프로 가면은요. 예, 재방송이니까 이렇게 그렇습니다.